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설 연휴인데 어딜 가시나요?
아유, 일하러 갑니다.
예, 연휴에 일하러 가세요?
네네.
무슨 일을 하십니까?
아, 저 방역하요, 방역.
예, 방역.
네네.
그러면 그거는 뭐 직원 없이 혼자 하시는 거예요?
직원도 있는데, 간단한 건 직원이 하고요.
예, 예.
아줌마 두 분이서 하시고, 이제 좀 까다로운 건 제가 직접 합니다.
이 겨울에도 어떻게 방역을 하세요?
네, 겨울에도 뭐 바퀴벌레 같은 거는 다 집에 다니잖아요.
예. 아, 예.
네, 그래서 이제 벌레 방역합니다.
아,
지금도 이제 바퀴벌레랑 개미가 같이 있다 그래서 요거 지금 끝나고 다시 또 다른 데로 넘어가고 있어요.
예. 아, 아니, 겨울에도 그렇게 저기가 벌레들이 많나 봐요.
그렇죠. 이제 외부에서 이제 집이 따뜻하니까 들어와서.
아, 아파트 생활하니까 그러나 보네.
네, 오피스텔이고 뭐고 이제 쥐도 많이 들어오죠, 겨울에는.
아,
네, 뭐 일반 식당 같은 데도 쥐도 많이 이제 문의가 와요.
예. 아,
추우니까 먹이 없으니까 쥐 같은 거.
쥐도 있고, 뭐 벌레도 있고, 이야.
네, 그렇죠.
그 여름에는,
뭐 온갖 벌레 다 모여 있죠.
그러면, 야, 겨울에는 비성수기인 줄 알았더니 그렇지도 않은가 봐요.
아우, 아니요. 비수기 맞아요.
그쵸? 비수기지?
네, 아무래도 여름에 비해서는 좀 수입이 많이 적어요.
예. 아, 그럼 이 종사일은 몇 년 차예요?
한 5년 정도 했습니다.
5년 차요?
네, 코로나 때부터 좀 했습니다.
아, 어떻게 한 계기가 어떤 계기로 하셨나요?
좀 코로나 때 이제 그 부동산 쪽 뭐 좀 일하다가 지금 뭐 경기가 그때부터 많이 안 좋아졌죠.
예, 예.
건설 경기도 안 좋아지고.
예, 예, 요즘 건설경기가 안 좋죠?
네, 그래서 이거에서는 좀 그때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 힘들겠다. 예, 예,
더 나이 먹기 전에 다 진로를 바꿔야 되겠다.
예. 아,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예, 네.
평생. 그리고 좀 망하지 않는,
아,
뭐 크게 자본이 안 드는, 그런 걸 하다가 우연히 유튜브에서 이런 방역하는 걸 좀 봤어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저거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나 벌레 안 무서워하는데 많이 잡아봤는데, 그러면서 이제 혼자서 독학으로 그렇게 이제 방역을 시작하고.
아유, 독학으로 하셨어요?
네네.
아유, 대단하시네.
뭐 어렸을 때부터 워낙 뭐 벌레도 많이 잡고 살았고,
아니, 벌레를 손으로 잡는 건 아니잖아요.
아, 손으로도 바쁘면 잡죠.
아니, <laughs> 그, 일일이 찾아서 바퀴벌레, 저, 뭐, 각종 벌레를 뭐, 쪽집게로 잡아내는 게 아니고 다 약품 처리를 해야 되고,
네. 네네. 살충제로 죽이죠.
예, 예.
네, 보이면 죽게끔 만들고.
그럼 화학약품 취급하는 거나 거기에 대한 용량 취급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일반인이 배우기에는 좀,
아니요. 이거 좀 이런 거 이제 유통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도움도 받았죠.
예. 아, 도움을 받으시고, 아, 그렇게 하면 저 대충 수익은 어느 정도나 되네요?
우연히 배운 건 아니고 도움을. 네네. 그냥,
예. 아니, 세밀한 수익은 아니더라도, 예, 남들보다 직장인보다, 대기업 팀, 예,
어, 남들보다 많이 벌어요. 직장인보다. 네네, 네. 시간도 대기업 수준으로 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대기업
여름은 무지 벌고, 겨울은 좀 비수기고, 이제 합산하면.
예. 그러면 이제 연 수입으로 봤을 때 대기업 저 뭐 초봉 이상 됩니까?
네.
그 이상이 되는지.
대기업 뭐 신입사원이요? 아유, 그 이상 벌죠.
예, 신입사 그 이상이요?
네.
아, 그럼 뭐,
나이가 있는데 그거 벌어서 되겠어요?
아, 그럼 뭐 월 500 이상은 된다고 보면 되겠네. 그죠?
뭐, 그렇죠. 여름에는 뭐, 많이 벌 때는 1,000만 원도 벌고, 네, 뭐, 하루에 100만 원도 벌고.
예. 아, 그래요? 어,
그래서 평균 내보시면, 그리고 일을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 밤늦게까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예. 주로 이제 낮에 많이 하시겠네. 그죠?
그렇죠.
예.
네네네. 그래서 뭐,
그리고 손님들하고 고객들하고 이제 예약이 되어서 뭐 어떤 상담 받고 그리고 이제 출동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죠?
맞아요. 네네.
예. 그냥 마구잡이로 뭐 홍보해서 되는 건 아니고.
아, 그렇게 작업은 안 합니다.
예.
네. 특정 플랫폼, 네.
그러면 이제 한 번 하신 분들이 또 연줄연줄해서 또 이렇게 소개, 그렇죠?
아, 소개권 많이 나오고요. 그분 또 이사 가시고, 요즘 이제 이사 많이 다니시기 때문에, 뭐, 오피스텔 이런 거 살다가 또 이사 갔다고 다시 또 연락 오고.
어. 예. 아, 그러니까 고객 관리가 중요하겠네요. 그죠?
그만큼 또 확실하게 또 작업을 하고 오니까요.
어, 예. 아,
네, 소개권도 많고, 제의뢰도 많죠.
참. 국민 건강을 위해서 힘쓰시는데, 어, 아, 또 돈도 버시지만, 예, 또 위생 관리를 또 철저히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돈 벌려고 하는 거죠. 뭐, 그렇게까지 뭐.
그러니까 그분들이 또 이렇게, 저, 뭐야, 다시 또, 어? 해달라고 또 협조도 해주시는 거고, 예.
맞아요. 예, 그런 거 있죠. 네, 뭐,
아, 이렇게 설날 연초에도 이렇게 연휴에 열심히 일하시는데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기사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건강하시고, 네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